운전보다 쉽고 안전한 항해를 가능하게 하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에이브노틱스의 대표 박진형입니다.
씨티오를 맡고 있는 한정욱 부사장입니다.
에이아이 센터장을 맡고 있는 이협우입니다.
에이브노틱스는 자율형 항해 지원 솔루션 분야의 세계 최고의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딥 테크 기업입니다. 자율형 항해 보조 시스템 기술, 해사 정보 서비스 기술, 해사 connectivity 기술, 이 세 개 기술은 서로 묶어서 활용되었을 때 더 좋은 성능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세계 기술 분야에서 모두 세계 최고의 경쟁력을 가진 유일한 기업입니다.
해사 informatics 기술과 무인선 자율운항 기술을 어, 결합하여 어, 실용적인 항해 지원 솔루션을 시장에 내놓을 수 있겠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아마 그것이 사업 시작의 씨앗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돌아보면 캠퍼스 사업단에 응모하기 위해서 자료를 준비하던 것부터가 사업 준비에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법률 자문 지원, 재무 컨설팅 지원, 노무 컨설팅 지원 등 제가 회사를 경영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에 대해서 요소 요소마다 큰 도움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희는 완성형 팀 build-up을 목표로 하고 있었고요. 어, 그래서 저희가 창업하기 전 일월에 어, 기술 개발팀과 경영지원 팀들이 다 같이 캠퍼스타운에 어, 모여서 어, 앞으로의 계획 그리고 어떻게 회사를 이끌어 나갈지에 대한 세부 논의를 진행했던 그 워크샵이 기억에 남습니다.
저희가 이 서울대 캠퍼스타운에 오게 되면서 이 사업단으로부터 많은 지원을 받고 저희 회사 내부적으로도 여러 가지 워크샵을 여기 서울연구소에서 진행을 했었는데, 창업이나 이제 회사 쪽은 처음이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다 같이 모여서 뭐 아이템을 정하고 계획을 세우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이제 서울대학교 캠퍼스타운에서 굉장히 지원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공간도 많이 지원을 해주시고 뭐 간단한 다과나 이런 커피 같은 것도 굉장히 지원을 많이 해준과 동시에 정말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지원을 해주더라고요. 진짜 창업할 때 필요한 진짜 필수적인 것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실질적으로 여기 입주를 원하시는 기업분들은 이렇게 잘 되셔가지고 여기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좀 활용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서울대 캠퍼스타운에서는 초기 기업에 필요한 것을 모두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학구적인 주변 환경 또한 큰 도움이 됩니다. 만일 서울대 캠퍼스타운에 입주하신다면 사업단에서 제공해주는 프로그램을 최대한 많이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